지나가다 보니까 갈대밭을 보며 아, 인생은 갈대와 같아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무성했던 갈대들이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자 색깔이 변했습니다. 인생도 똑같습니다. 세상을 넘어졌다 쓰러졌다 살다가 어느 날 연약한 우리 인간 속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죄 용서해 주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비록 이 세상에서 연약한 자 갈대같이 살다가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멋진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당당하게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 천국을 향해 소망 가지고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